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라디오 프로그램에서는 다양한 분야의 예술가와 인물들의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좀 더 심도 있는 소식도 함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룹 슈퍼주니어의 멤버 려욱 36, 본명 김려욱, 이 타히티 출신 배우 아리 29, 본명 김선영과 결혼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려욱은 29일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에 자필 손편지를 공개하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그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에게는 만나고 있는 친구가 있다며 함께 해온 시간 동안 그분과 또 다른 가족이 되고 싶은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기게 됐다. 갑작스러운 결정이 아닌 오랜 고민 끝에 오는 봄 5월 말 결혼식을 올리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지금까지의 김려욱이 완벽하지 못한 모습이지만 응원해준 엘프들에게 감사하다며 이러한 소식에 놀라셨을 여러분께 미안한 마음이 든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그럼에도 멤버들과 무대를 함께하는 모습을 응원해주시고 제 노래를 듣고 싶어하는 여러분들에게 앞으로도 변함없는 열정으로 활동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결정을 응원해주고 힘이 되어준 우리 멤버들과 SM엔터테인먼트 회사 관계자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라고 전했습니다. 려욱과 아리는 지난 2020년 9월에 열애를 인정한 이후 4년여간의 공개 연애 끝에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로써 려욱은 슈퍼주니어 멤버 중 두 번째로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한편 려욱은 2005년 그룹 슈퍼주니어로 데뷔해 이후 유닛 슈퍼주니어 K, R, Y와 솔로 가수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리는 2012년 타히티로 데뷔한 후 배우로 전향해 연극 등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고 있습니다. 슈퍼주니어 려욱, 타히티 아리와 5월에 결혼식 올려요. 아이돌 그룹 슈퍼주니어의 멤버 려욱 37, 2, 걸그룹 타히티 출신 아리 30와 오는 5월에 결혼식을 올린다고 발표했습니다. 려욱은 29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자필 편지를 공개하며 갑작스러운 결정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심사숙고해온 결과입니다. 라며 멤버와 회사분들과 오랜 상의 끝에 오는 봄 5월 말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려욱은 함께 해온 시간 동안 그분, 아리과 또 다른 가족이 되고 싶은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기게 됐습니다라며 이 소식에 놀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앞으로도 변함없는 열정으로 활동할 것을 약속드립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또 저의 결정을 응원해주시고 힘이 되어주신 우리 멤버들과 SM엔터테인먼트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2005년 슈퍼주니어로 데뷔한 려욱은 2012년 걸그룹 타히티로 데뷔한 아리와 2020년 교제를 시작하고 공개 연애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양측의 새로운 시작과 앞으로의 계획에 대한 소식도 꾸준히 전해드릴 예정이오니 계속해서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뉴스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채널을 팔로우하세요.